지금 애기들 없다, 출산율 너무 떨어지고 어린애들 숫자 너무 없다 이런 얘기가 나와도 걸그룹 도전하려고 하는 연습생은 넘쳐납니다. 그런데 보이그룹은요, 요즘 좀 괜찮으면 모셔가야 될 판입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여러분, 제가 4세대 아이돌은 왜 걸그룹의 시대인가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제가 뉴스 인터뷰나 뭐 기자님들이 기자 쓴다고 K-pop 관련 인터뷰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4세대는 왜 걸그룹의 시대인가 라는 질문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걸 대답해주고 나면 그러면은 보이그룹은 왜 빅뱅, 엑소, 방탄소년단 이런 그룹들 다 잘 나가는데 4세대는 유달리 걸그룹만 눈에 띄냐 라는 질문이 같이 따라왔었습니다. 모든 기자님들이 다 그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런 질문이 올 때마다 늘 역으로 저는 한번 물어봤었어요. 4세대 남자 아이돌 기자님 혹시 한 5팀만 대보실 수 있을까요? 하면은 엔하이픈, 트레저 하고 말아요. 진짜 잘 몰라요. K-pop 다루는 기자님들인데도, 연예부 기자님들인데도 몰라요. 그러면 웃으면서 말하죠. 거봐요. 그거예요. K-pop으로 기사를 쓰고 사는 연예부 사람들도 보이그룹 4세대 기억나는 그룹 5팀을 못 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걸그룹의 시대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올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다른 이유가 없어요. 보이그룹의 시대다, 걸그룹의 시대다, 사실 이런 개념이 확 잡혀있는 경우가 잘 없었습니다. 2세대 때 빅뱅, 동방신기 이런 그룹이 있었다면 또 원더걸스, 소녀시대, 카라 같은 걸그룹도 있었거든요. 3세대 때 방탄, 엑소 있었으면 걸그룹엔 트와이스, 블랙핑크 있었거든요. 그런데 4세대 때는 뉴진스, 르세라핌, 아이브, 에스파 걸그룹 대보라고 하면은 될 수 있는 아이돌들이 우후죽순 엄청나게 많은데 보이그룹은 딱히 4세대 주축이라고 부를 만한 그룹이 눈에 띄지 않습니다. 올해 신인상 걸그룹 누가 받을까 겁나 궁금하시죠? 뉴진스가 받을까, 아이브가 받을까, 르세라핌이 받을까 막 팬들끼리 서로 가십 만들고 이슈 만들고 겁나게 싸워댑니다. 이슈가 된다는 소리죠. 그런데 보이그룹 올해 신인상 누가 받을까 하면은 올해 데뷔한 보이그룹이 있어? 라는 질문부터 나오죠. 제 주변에도 최근에 기억나는 가장 핫한 보이그룹 누가 있어? 하고 물어보면은 뭐 에이티즈, 스트레이키즈 뭐 이런 그룹들이 나오더라고요. 이 그룹들을 4세대라고 부르기에는 시기적으로 좀 애매합니다. 우리가 4세대 걸그룹이라고 이야기할 때 에스파 기준으로 잡냐, 있지를 기준으로 잡냐 뭐 이런 논란들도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있지는 3세대 후반이고 에스파가 4세대 스타트다, 뭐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보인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있지다 에스파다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3세대다 4세대다 이야기가 나오는 있지도 데뷔가 2019년이거든요. 그런데 스트레이키즈, 에이티즈 전부 다 데뷔가 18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4세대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4세대 보이그룹 하면 지금 딱히 K-pop 팬들에게 떠오르는 보이그룹이 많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보이그룹은 걸그룹한테 완전히 밀려난 거냐 하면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왜냐면 걸그룹이 엄청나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건 맞지만 보이그룹이 내는 엄청난 수익, 콘서트 동원력, 굿즈 판매력, 앨범 판매력 이런 거를 완전히 걸그룹이 따라가지는 못하기 때문이죠. 어마어마해요. 하지만 앞으로의 미래를 봤을 때 지금 이대로라면 보이그룹의 미래는 그다지 밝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뿅.
자, 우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만들었던 내용인데 이제 세계화가 되면서 걸그룹도 앨범이랑 굿즈가 잘 팔립니다. 아직 콘서트 동원력까지는 보이그룹을 이기기 힘들다고 보지만 보이그룹 못지않게 앨범이랑 굿즈 판매량이 나오고 있어요. 에스파는 160만 장, 블랙핑크는 뭐 지금 상상을 초월하죠. 내자마자 200만 장 돌파를 해버리고 계속 더 늘어나고 있죠. YG에서는 처음에 블랙핑크 컴백 때 300만 장을 보고 있다라고 예상을 해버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걸그룹 복귀에 앨범 판매를 300만 장 예상한다는 것 자체가 상상을 못할 일이죠. 5년 전만 해도 걸그룹 10만 장 팔면 보이그룹 50만 장, 100만 장 판 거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앨범 판매량에서 차이가 심각하게 났는데 이제는 꼭 그렇지만도 않다는 거예요. 진짜 5년 만에 엄청난 시장 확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저는 아직도 신기해요. 도대체 어떤 사업이 10만 장 팔리다가 5년 만에 300만 장을 팔 수 있는 30배의 시장성 확장을 이루어낼 수가 있는지. 여튼 그러니까 여자 아이돌을 꺼내놔도 잘만 만든다면 남자 아이돌만큼의 앨범 판매량을 이제 이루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슷비슷한 상황이라면 남자 아이돌도 괜찮지 않냐 이런 말이 나올 건데 거기서 여자 아이돌은 추가적인 장점들이 많죠. 군대도 일단 가지 않고요. 행사, 방송 출연, 대중성 확보로 인한 회사의 IP 사업 등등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팝이 노래랑 춤 이런 것만 다루는 것 같지만 아니죠. K-뷰티, K-패션 이런 거 전부 다 여자 아이돌들은 더 확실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화장품 모델, 패션 ambassador 이런 거 남자 아이돌들보다 여자 아이돌들한테 훨씬 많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콘서트 동원력이 좋다, 앨범이 잘 팔린다 이렇게 하더라도 이제 기획사 입장에서는 여자 아이돌들이 더 탐나게 되는 거예요. 대중성 가지고 대중들을 향한 여러 가지 이득을 볼 수 있는 것들을 챙기면서 앨범이나 굿즈 판매량도 어느 정도까지는 비벼댈 수 있어요. 회사 이미지도 같이 챙겨갈 수 있고 말이죠. 너무나 득볼 게 많은 상황입니다.
뿅.
자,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뭐냐, 유사연애 팔이에 한계가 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K-팝 시장에서 남녀 비율은 뭐 8대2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여덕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걸그룹도 보이그룹도 여심 잡기에 나설 수밖에 없는데 걸그룹 같은 경우는 여심을 잡으려면 여자들 상대로 연애 팔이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것들로 여심 잡기에 다른 방법으로 나서고 있게 되는데 남자 아이돌들은 정말 간단합니다.
유사연애 팔면 됩니다. 남자 아이돌한테 과몰입만 시키게 된다면 돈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하도 이러다 보니까 요즘은 그런 거에 지쳐서 여덕들도 보이그룹 안 팔고 걸그룹만 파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예전에는 걸그룹 팬이다 이렇게 해도 다들 보이그룹에 본진을 두고 걸그룹을 팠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아, 남자 아이돌은 힘들어, 팬들끼리 싸우는 것도 지쳐 이러면서 그냥 걸그룹을 파게 된다는 겁니다. 유사연애 팔이가 가장 쉬운 방법이긴 하지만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거든요. 회사 입장에서는 쉽게 쉽게 돈 벌면 개꿀이겠지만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연습생 수급이 안 되고 있어요. 3세대 아이돌이 남자 아이돌의 전성기를 찍은 이유는 뭐였냐 하면은 빅뱅 같은 그룹들 보고 저게 남자 아이돌이구나, 진짜 멋있다, 나도 남자 아이돌 할래 이러면서 아이돌을 하려고 했던 남자 연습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연습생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자 아이돌 연습생은 포화 상태입니다. 걸그룹 하려고 하는 연습생은 진짜 넘쳐나요. 지금 애기들 없다, 출산율 너무 떨어지고 어린애들 숫자 너무 없다 이런 얘기가 나와도 걸그룹 도전하려고 하는 연습생은 넘쳐납니다. 그런데 보이그룹은요, 요즘 좀 괜찮으면 모셔가야 될 판입니다. 진짜 업자들 카톡방 같은데 사이즈 좋은 남자애 하나 떴다 이러면 신상 다 돌고 오디션 요청이 쏟아집니다. 왜냐면 남자 아이돌에 대한 이미지가 그다지 어린 친구들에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야 특이한 경우고 another class니까 그런 거고, 너 남자 아이돌 한번 해볼래? 라고 하면은 하려고 하는 남자들 옛날보다 정말 많이 줄었다는 소리죠. 나는 사람들 앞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예능에 나갈 일도 적어. 맨날 팬미팅 팬미팅 팬미팅. 실제로 지금 뭐 남자 아이돌들 팬미팅 많이 하는 그룹 같은 경우에 한 번 활동할 때 60번 70번씩 하는 그룹들도 있어요. 이러니까 되려고 하는 사람은 없지, 애들은 점점 줄어들지, 뭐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가면 갈수록 남자 아이돌의 사이즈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고, 대기업에서는 그나마 뭐 해외에서라도 어떻게든 뒤져 찾아서 그룹을 만들겠지만 중소에서 좋은 사이즈의 보이그룹 나올 수가 없어질 겁니다. 유사연애 팔이의 한계를 너무나 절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요즘입니다.
뿅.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사건 사고를 쳐서 사회면에 나오는 아이돌들이 대부분 다 남자 아이돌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결국에 뭐 여자 아이돌들보다 남자 아이돌들에게 팬들은 과몰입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시장도 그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과몰입하고 났더니 꼭 사회면에 나오는 건 대부분 보이그룹이에요. 약을 했다, 뭐 해외에서 문어발을 걸쳤다더라, 어쩌고 저쩌고 진짜 아이돌 이미지의 치명상으로 다가오는 여러 가지 사회면에 나오는 그런 사건 사고들이 큼직한 거 다 보이그룹들이 치고 다닙니다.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학창시절에 애들 괴롭혔다 이런 식의 남녀 모두가 할 수 있는 그런 거 말고 음주운전했다, 약했다, 폭행했다, 문어발 걸쳤다 이런 것들 생각해보시면은 큼직하게 생각나는 거 다 보이그룹일 겁니다. 사실 이제 K-pop이 역사가 30년이 넘어가죠. 팬들도 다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국내에서 남자 아이돌 연습생 수급이 잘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 많이 땡겨오게 됩니다. SM이나 하이브 같은 경우는 뭐 벌써 할리우드다 이러면서 해외에서 연습생들 많이 가져오죠. 그런데 그 해외에서 살던 친구들이 한국의 지옥 같은 폐쇄적인 K-pop 시스템에 잘 적응하고 견뎌낼까요? 미국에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되는 그런 곳에서 평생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던 애들이 한국에서 숙소살이하고 CCTV 가득한 곳에서 하루하루를 감시당하고 아침부터 밤까지 회사가 짜준 대로 생활하고 한국식 교육 시스템을 견디던 애들은 그런 거 견디겠지만 해외에서 온 애들 그거 제대로 견디는 애들 많이 못 봤습니다. 그거 언젠가 쌓여있다 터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언제 터지겠어요? 좀 뜨고 나서 팬들이 좀 생기고 나서 회사가 함부로 못할 때쯤 터져 나오죠. 지금도 회사들은 해외에서 데려온 애들 관리하는 거에 정말 정말 힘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데려온 연습생들 사건 사고 제 귀에 들려오는 거 진짜 진짜 많습니다. 그런 거 다 팬들에게 실망으로 다가가게 되겠죠. 자, 여튼 제가 생각해본 여러가지 이유들 중에 큼직한 이유들이 한 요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각나는 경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